안녕하세요. 건강의 달인 건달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그만큼 햇볕도 강한 편인데요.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면서 햇볕이 더 강렬해질 텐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선글라스죠. 30여 년 전만 해도요, 선글라스는 연예인이나 쓰는 패션 소품으로 많이 사용되었었는데요. 지금의 선글라스는 패션 소품이기도 하지만 또 눈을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도구로 누구나가 착용해야 하는 눈 보호 필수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가정에 선글라스 한 개 이상 가지고 계실 텐데요. 지금 가지고 계신 선글라스가 괜찮은지 꼼꼼하게 점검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구입을 하실 때도 잘 살펴보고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선글라스 고르는 법과 관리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어릴 적 학교의 발표회 때 특별 소품으로 사용했던 것이 선글라스였습니다. 그때는 길거리에서 선글라스를 끼면요, 내가 뭐 영화 배우냐? 뭐 이런 소리를 들었던 것이 생각나는데요. 이제는 눈 건강을 위해서 필수 소품이 되었습니다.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고 너도 나도 선글라스를 꺼내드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선글라스는 패션을 완성하는 중요한 소품이기도 하지만요, 유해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눈을 보호해서 백내장이라든지 안구건조증, 안구질환이 생기는 것을 막는 아주 중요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 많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황반변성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요, 선글라스는 중년분들에게는 필수품이 되었는데요. 눈을 지키는 것이 선글라스 착용의 가장 중요한 목적인 만큼 선글라스를 고르실 때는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여러 부분을 세심하게 따져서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의 건강정보 매체인 베리웰 헬스는요, 전문가 의견들을 모아서 선글라스를 고를 때 반드시 살펴보아야 할 몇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자외선 차단이고, 다음으로 특별한 기능인 편광 렌즈인 것인지 확인하고, 다음으로 전반적인 착용감을 살핀 다음에 선글라스의 프레임이나 소재나 내구성 등을 살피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요, 선글라스를 고르실 때 가장 먼저 이렇게 써보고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 무조건 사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다음으로 가격을 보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전문가의 조언과는 사뭇 다른 많은 점들이 있겠죠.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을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인데요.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누가 뭐래도 자외선 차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자외선에 의해서 우리 눈의 수정체부터 시작해가지고 망막과 황반의 노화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망막과 황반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요, 실명에 이를 수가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고요. 또 최근에는 중년에서 황반변성 환자가 많이 발생한다는 것도 주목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고르실 때는요, 가장 먼저 살펴보셔야 할 부분이 UVA, UVB를 모두 100% 차단한 제품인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은 두 종류가 있는데요. 자외선 A는 기미나 주름 등 피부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이고요. 콜라겐을 비롯하여서 단백질을 파괴하는 힘이 있고요. 자외선 B는 여름철 햇볕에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자외선 B 때문입니다. 자외선 B는요, 자외선 A보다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높아서요, 즉각적인 피부의 손상을 발생시킵니다. 대부분의 자외선은 자외선 A이지만요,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자외선 B로 눈에도 아주 치명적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자외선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자외선의 경우 우리 피부에서 비타민 D의 합성에 꼭 필요한 부분이고 살균 효과도 있어서 일광소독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자외선이 눈에 미치는 영향으로는요, 급성에 의한 영향에는 광각막염과 광결막염이 있고요. 또 매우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가역적입니다. 가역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나빠졌다가 좋아졌다가를 반복할 수 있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만성적인 영향은요, 백내장을 비롯하여서 익상편, 안구 및 눈 주변의 암, 흑색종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자외선 노출은요, 연령과도 연관이 아주 깊은데요. 중년 이후에는 백내장과 황반변성의 발병과도 연관성이 아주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년 이후부터는 선글라스를 꼭 착용하셔야 하고요. 선글라스를 고르실 때는 UV400 혹은 100% 자외선 차단이라고 하는 라벨이나 스티커가 부착되어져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UV400이라고 하는 것은요, 400 나노미터 이하의 파장이 있는 자외선을 모두 차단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살펴보셔야 될 부분은 렌즈의 색상인데요. 렌즈 색상이 무조건 어두워야만이 자외선이 잘 차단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색이 너무 짙게 되면요, 시야가 너무 어두워져서 동공이 커져가지고 오히려 자외선에 노출되기가 쉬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회색이나 갈색 또는 녹색이나 오렌지색 등 색상별로 명도와 대비가 다르기 때문에요, 자신의 눈과 용도를 고려해서 적절한 것으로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해서요, 확실하게 눈을 보호하는 선글라스를 고르시고 싶다면요, 편광 렌즈인지도 확인하시면 좋은데요. 편광 렌즈는 필름이나 코팅 등의 편광 필터가 붙어 있어서 불필요한 햇볕을 반사시키고 일정한 빛만 통과시켜서 좀 더 선명하게 보이게 하는 특수 렌즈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보통 레저용 선글라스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자동차 후드나 수면 등의 수평면에서 생길 수 있는 눈부심을 제거해 가지고요, 운전이나 스키, 낚시, 보트 타기 등 활동 중에 생기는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요, 선명한 시야와 편안함을 제공하는 특별함이 있죠. 주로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선글라스입니다. 다음으로 전체적으로 내 얼굴에 잘 맞는 형태인지도 중요하겠죠. 선글라스를 썼을 때요, 편안하고 안정적이어야 하고요, 자외선을 제대로 차단해 눈을 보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착용감이 불편하게 되면은요, 선글라스가 눈을 제대로 가리지 못할 수도 있고요, 눈에 비해 프레임이 너무 작아도 햇볕을 완전히 차단하기 힘들기 때문에요, 적당한 크기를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어떠한 소재로 만들어졌느냐도 중요한데요. 이러한 소재는 장시간 선글라스를 썼을 때 얼마나 편안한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무게 대비 강도가 높고요, 내구성이 좋은 티타늄 등의 소재를 고르시게 되면요, 가벼워서 오랫동안 착용해도 좋고요, 일상 속에서 마모를 잘 견뎌서 오래 두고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렌즈는 유리나 플라스틱의 일종인 폴리카보네이트, 트리벡스, 아크릴 등으로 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렌즈 소재 역시 장단점을 비교해서 본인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유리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은 좋지만 무게가 무겁고 깨질 수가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요. 반대로 플라스틱이나 아크릴의 경우에는요, 가볍고 안전성이 우수하지만 스크래치가 잘 나기 쉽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자외선 차단 코팅이나 필름이 떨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수명이 짧다라는 단점도 있죠. 선글라스는 보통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바깥의 뜨거운 열기와 날아드는 먼지 등에 시달렸다면요, 집안에서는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서 흠집이 나지 않도록 잘 닦아서 전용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먼지나 얼룩으로 더러워졌을 때는요, 찬물에 담가서 이물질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중성세제로 살짝 닦아서 찬물로 헹궈내신 후에 물기를 잘 닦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초음파 세척기가 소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요, 안경을 착용하시는 분이시라면 초음파 세척기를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서 그렇게 비싸지 않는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확실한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는요, 선글라스 외에도 챙이 좀 넓은 모자라든지 아니면 양산 같은 것들을 함께 사용하시게 되면 도움이 되겠죠. 최대한 햇볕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자외선 손상으로부터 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됩니다. 눈에 생기는 이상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서라도요, 2년에 한 번 정도는 안과에 가셔서 정기 검사를 받으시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오늘 내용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